야, 원준아, 가운데로 들어와 좀. 사이드에 저렇게 자꾸 고립되면 안 되는데 힘들 텐데. 잘 풀었네. 아이고 까비.
와.
윤식아, 나 장갑 오른쪽 장갑만 갖다 줄래?
어디 있는데?
내 패딩 쪽에 있어. 가방 있으면 가방에 뒤지고. 뉴발란스야 가방. 오요요. 감사합니다.
윙.
어, 씨발.
너거 아니야?
아니 내 거 맞는데 손가락이 잘못 들어. 뿌잉. Nice. Thank you.
구준영.
아유, 잘 줬다. 차라리. 준이가 깔롱하네.
아, 넣겠다 이건. 아, 못 넣네. 어우, 추워라. 뭐야 이건? OTL? <laughs> 누가 돼지를 밟고.
누가 돼지 밟고 와, 씨, 맞다, 뭐.
나도 저 정도는 해.
아니, 근데 저 자세에서 못 쳐자고.
무슨 자세인지 못 봤어.
아니, 그러니까 자다가 바로 꺾어졌다.
아, 난 무릎 나가지 그러면.
젊잖아.
늙었잖아. <laughs> 21살이야. 아, 원준아. 아우.
풍자.
풍자?
이 새끼 남자한테 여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풍자.
지금 풍자한테 연락 왔어. 풍자 전 남친.
그리고
전주영.
풍남친 뭐야? 씨발 뭐야?
풍풍남.
오, good이야. 2대 0이지.
응. 잘해, 자네, 제 상대 애들. 근데 우리 자존감 채우기 한번 해야 되는데.
자존감 채우기를 하면 상대가 못하는 애랑 하면 자존감 채우는 걸 알 것 같은데. 그래서 나도 가끔씩 골드에서 하다가 석 나갈 때 아이언 가서 학사람 출신들 좋아하잖아. 아, 족박 새끼 이 새끼들 이기면 안 돼 이러면서 개추한 거지.
난 아이언 4는 나오려나? 4가 나오지 않을까, 아이언 4.
근데 나 이제 네가 걔네 그래서 사람 새끼 아니다고 봤어. 그러니까 너 못하는 거랑 별개로. 예.
아유, 까비.
오늘 넘어가 해. 와, 퍽. 아, 보였다, 씨.
아유,
귀신 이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애매하게 처리했어.
접. 요, good이야.
아, 너무 쳤다. 아.
풍자.
풍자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노래 나오잖아. 이 새끼들은 남자인데 여자가 되고 싶어하는 풍자.
풍자. 아이고, 승민이 너는 터치가 좀 아쉽네.
와.
못 살려?
와, 진짜 잘하다 더 깨질 것 같아, 요즘 되게.
맞아.
아, 추워. 유중에 특유의 느릿느릿 드리블.
근데 사이드에서 애들 올 때까지 시간 버는 거면 상관이 없어.
이거 소리 녹음되는데 상관없어.
어. 어차피 잘한 경기만 올라가.
알아?
잘한 경기만 올라가.
아니 그러니까 누가 편집해?
정치원. 예지? 예지.
진짜 좋아했어. 나 전라도 김치 먹어봤거든.
어, 전라도가 맛있어.
존나 맛있는데.
잘해.
민혁이한테 말해서 전라도가 잘한대.
어. <laughs>
어.
선출이야, 선출. 왼쪽! 반대, 반대 널널하다. 나이스. 내 반말을 해도 되잖아.
안 들려 두규.
들려.
아 맞아?
어. 형은 목소리가 중후하잖아.
아 그러니까 주파수가 달라.
어. <laughs> 호랑이, 호랑이. 으르렁 한 번 되면 다 기절한다고.
아이고야. 저 새끼 몸 봐. 야 광배 씨.
코뿔소 더럽어.
존나 커. 이거 풍자.
대건이 앞니 울고 있어? 사촌한테 쓸려다가 말았어. 형은 지역 거점 국립대학교를 갔잖아.
인사도 해.
응, 응.
전남대.
전북대.
뭐 아무튼.
응. Anyway.
Anyway.
However.
Nevertheless.
Before, after. <laughs>
아, 하지마. 아, 야, 야.
확실히 운동하는 애들이 무서워.
야, 쟤 몸 맞냐, 저거. 야,
저거는 오랑우탄 아니야.
야, 운동 얼마나 많이 한 거야. 와.
유준영 거.
아, 야, 유준이랑 비교도 안 돼, 저거 보면. 야, 괴물이야, 저거. 유준이 형. 아, 샤이보이 토비. 오. 아, 근데 쟤 축구 너무 오랫동안 안 했다.
체력 안 빼도 돼요. 이거 얼마나 긁히는 말이야 이게.
뭐라고요?
체력 안 빼도 돼. 압박하지 말라. 압박 안 해도 어차피 공이 알아서 들어오게 돼 있다.
와.
이거 얼마나 안 주지.
아이고야.
<laughs> 안 주지. 종이장만 같은 피지컬.
손 한번 짝 해야지. 노고살당이지.
아 됐어, 두고 너 농구인 아니잖아. 어디 NBA KR을 팔로우하려고.
느박일 팔로우 하잖아.
아 하지마.
<laughs> 뭔가 좀 트렌드 세터가 된 느낌.
아니 나 김성경이 느박이를 왜 팔로우하는지 모르겠어.
김성경?
어.
걔 팔로우해?
몰라 그런가 봐. 자모란트 보고 맨날 뭐 잘생겼다고 그러는데.
걔 벨링엄 보고도 그랬는데.
벨링엄?
어.
벨링엄 잘생기지 않았어요?
잘생겼지.
싫어, 난 베컴이 제일 좋은데.
그건 진짜 레전드지.
함윤식의 축구는 옛날에 멈춰있다. <laughs>
하면식 아직도 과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
박지성은 현역이다.
<laughs> 호날두는 레알에 있고 메시는 바르셀로나에 있다.
호날두는 유벤투스다.
어우 씨발 추워. 오메 추운 거. 아 근데 반대 전환을 하고 싶어도 애들이 컴팩트하게 수비를 잘 해놨다.
야 얘들아 해보자. 여자랑 잘 때 에어컨 틀고 이불 또 혼자 독차지해.
개새끼인데? <laughs> 과연 유준영은 무슨 선택을 할까요?
어?
오!
아!
와!
아! 안 맞았지?
맞았어. 약간 약하게 맞았어.
아 이렇게 빡세게 뛴다. 오! 아 역동작. 아 역동작.
와!
아. 된 것 같은데? 어.
다 보법이 다르다. 보법이 달라. <coughs> 어, 형 친구야. <laughs> 2시 5분까지 하는 건가?
부자. 예? 예? 와, 잘 쏘.
야 이거는 와 씨.
와. 와 이거 만약에 떴으면 못 막았다 이건.
Another one. DJ Khaled. <laughs> 반대 반대!
반대가 그렇게 중요해.
어, 반대를 해야지 상대방이.
기본이야 그게.
그러니까 기본이 아니라 그러니까 반대 전환을 하다 하면 저쪽에 그러니까 공이 저쪽에 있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상대가 몰려 있을 거 아니야. 반대 전환하면 상대가 다 전체적으로 움직여야 되잖아. 아휴, 까비.
소흥민이 그냥 참 들어가 있지.
손흥민?
어,
아, 걔도 다 찬다고 다 들어가는 거 아니라
웬만하면 들어가 있지.
여기서?
어.
아, 여기서 들어가겠지 뭐. 아, 근데 안 들어갈 수도 있겠다. 걔는 천연잔디랑 인조잔디 합친 잔디에서 뛰고 여기는 그냥 100% 인조잔디니고.
야 그래도 씨.
아, 생각보다 이게 선수들이 잔디 컨디션이 중요해.
아 까다로워.
어, 소믈리에, 소믈리에.
아 이 노래들 정신 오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아, 근데 승민이 대단하다, 아직.
평소 뒤로 걸어다녀 까마귀 소리를 내고 있어. 여자라는 풍자.
아유,
왜?
아, 미끄러졌나 보네. 일단 그러면.